네, 저희 삼 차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차시는 우리 학교 생활규정 개정하기라는 네, 주제입니다. 어, 많은 학교에서 필요시 생활규정을 개정하실 텐데요. 이 부분 또한 아직 진행해 보시지 않은 또 학생 부장님이라든지 또 담당 선생님께서 조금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 지침에 안내된 절차대로 보면 어, 내용상 어려운 내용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먼저 절차나 지침 한번 살펴보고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학교 생활규정 개정하기 지침에 따른 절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차근차근 해주시면 되니 지침에 맞게 절차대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규정 개정 심의위원회를 구성하여야 합니다. 재개정안을 발의를 합니다. 이때 발의할 때는 규정 개정 심의위원회, 학생회, 교직원회, 학부모회 등에서 학교생활인권규정 개정안을 발의할 수 있습니다. 즉, 어느 회에서든 어, 발의를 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 학교 교육 공동체의 의견을 수렴합니다. 이 절차가 가장 중요한 절차가 될 것 같은데요. 다양한 방법으로 학교의 구성원인 학생, 학부모님, 그리고 교원, 선생님들의 의견을 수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재개정 시한을 마련합니다. 그 이후에는 규정개정 심의위원회 심의를 받습니다. 규정개정 심의위원회에서 안건을 심의 확정하여 학교 운영위원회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 학교 운영위원회의 심의를 받게 되는데요. 학교 운영위원회 심의 과정에 학생 대표, 학생회장이 되겠죠. 참석하여 의견을 개진할 기회를 부여해야 합니다. 학교 운영위원회 심의 후에는 재개정안을 확정합니다. 확정이 된 안은 학교장님의 결재를 통해서 결재를 받게 됩니다. 그 이후에 공포 및 보고를 하게 되어 있는데, 학교 구성원들이 개정된 규정을 알 수 있도록 학교 게시판, 학교 홈페이지, 그리고 가정통신문을 통해 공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개정안은 교육지원청 업무관리로 반드시 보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 재개정 규정을 학생들에게 안내를 하는데, 이때 학생들뿐만 아니라 학교 교육 공동체 모두에게 안내가 될 수 있도록 합니다. 그 이후에는 적용 및 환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학교 학생 규정 개정하는 절차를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럼 박대현 선생님, 이 의견을 여러 군데에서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의견을 수렴하도록 되어 있는데, 혹시 이 의견을 정확하고 학생들의 니즈, 학부모님들의 어, 그런 것들을 충족해 줄 만한 방법이 있을까요?
해주신 내용이 사실 어, 쉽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반감을 가지시는 부모님께서나 아니면 또 이 내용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은 어, 학생들에게 불편을 준다라는 오해를 또 할 때도 있는 경우를 봤었고요. 어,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다양한 또 민주적 절차를 통해서 의견 수렴을 하여 또 학생들에게 어, 저희 앞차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엔 학생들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함이잖아요. 안정적으로 수업에 참여하게 하고 학교에 와서 또 유의미한 배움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저희가 도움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모든 사람의 어떤 의견을 다 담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 방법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방법으로는 어, 앞서 안내해 주신 것처럼 학생, 학부모, 그다음에 교원의 그런 의견을 수렴하는 것인데요. 이때 저희가 형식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번거로운 일이겠지만 그 진행하시는 선생님이나 담당 부서에서는 조금은 번거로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 차례 또 자세한 안내와 함께 어, 이루어진다면 조금 더 유의미한, 우리가 정말 스스로 만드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학교 규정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규정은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학생들을 괴롭히기 위함이 전혀 아닙니다. 저희가 좋은 학교를 만들기 위함이고, 그 좋은 학교라고 한다는 것은 안정적인 학교, 그다음에 수업을 정말 잘 들을 수 있고 수업을 위해 교원들이 잘 어, 설명할 수 있는 그런 환경, 그런 학교들이 먼저 어, 좋은 학교에 저희가 예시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것을 위함이기 때문에 이것을 위한 방향이라고 부모님들, 학생, 그다음에 교원 모두의 의견을 또 수렴한다면 조금 더 좋은 학교 공동체의 규정이 개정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박대현 선생님께서는 학생부장을 맡고 계셨을 때 이런 규정 개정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셨을 텐데요. 혹시 좋은 저희가 본받을 만한 예시가 있으실까요?
어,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도 어, 물론 모든 학교에 일반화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제가 경험했던 사례를 한 가지 안내를 드리면 어, 다음과 같습니다. 어, 저희가 제가 학생부장일 때 그 대의원 회의를 많이 열었습니다. 당시에. 그리고 많은 뭐 작고 크고를 떠나서 학생들의 의견을 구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면 대의원회를 통해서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했었고, 그런 부분들로 뭐 학교에 조그만 쓰레기통을 놓자라는 의견들이 있어서 또 그 예산을 만들어서 또 비치해 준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의견 수렴을 했었는데, 이런 규정 개정에서도 마찬가지로 학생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했습니다. 그 이유는 수렴하는 과정 중에서 어떤 의견이 나온다라는 것을 학생들이 인지하게 됩니다. 그 인지하게 되는 순간 규정에 대해서도 정확히 알고 인지하는 그런 효과가 생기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규정이 되지 않더라도 현재 있는 규정을 잘 지키고 또 교-, 선생님들이 지도할 수 있는 그런 또 분위기가 좀 형성됨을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규정 개정을 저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두 번을 개정했었는데, 당시에 교육부 고시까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규정들을 개정하고자 학생들의 의견을 많이 물었었고, 당시에 학급 자치회, 그리고 학년 자치회, 그리고 또 대의원회, 그때 학생, 어, 학생회장, 부회장도 참여하잖아요. 그래서 그 대의원회를 통해서 또 학교의 대표성을 가지는 또 대의원의 의견까지 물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런 의견을 반영하여 또 규정에, 규정 개정에 또 담았고요. 그다음에 학부모님들께도 저희가 가정통신문을 형식적으로만 보내진 않았습니다. 물론, 어, 지류로 만들어진 가정통신문을 안내하긴 했는데 회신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저희 담임 선생님들이나 또 학년부장님들 통해서 또 메시지로 또 많은 의견 부탁드린다라는 그런 메시지 드렸고, 또 학교에 방문하시는 저희 학부모회 회장님들, 회장님, 부회장님, 그 운영진 학부모님들 계시잖아요. 또 많은 의견들을 묻고, 아, 여쭙고 또 반영하고자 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어, 앞서 앞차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기 초에 저희는 교원들끼리 이미 공감대가 형성이 돼 있고 어느 부분이 어떻게 반영되는 것이 필요하고 또 그 목적이 무엇인지 이미 다 공유가 되어 있을, 있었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린 지금 이 부분들이 정확하고 올바른 방법 또는 완전한 방법이라고는 보진 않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학교 구성원에게, 어, 민주적인 의견을 수렴했던 그런 사례라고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네, 박대 선생님 실제로 운영해 보신 사례로 들어봤는데요. 실제로 운영하신 생활규정 개정하기 실제로 해보신 내용을, 운영하셨던 내용을, 그리고 개정하셨던 내용을 제가 실제로 생생하게 듣게 되니 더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특히 제가 인상 깊었던 부분은 음, 학생들에게 의견을 다양하고 또 자주 수렴을 하셨던 내용이었는데, 학생들이 의렴을, 의견을 제출하는 과정을 통해서 규정을 더 정확하게 잘 알 수 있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와 닿았던 것 같습니다. 학생들을 지도하다 보면 이런 규정이 있었는지도 모르는 경우들이 간혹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들이 어, 이러한 의견 수렴 과정을 통해서 더 잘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에 어, 굉장히 놀랍고 긍정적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또한 학부모님들께도 음, 다양한 방법으로 의견을 수렴하셨던 것 같은데, 학부모님과 학생이 귀찮지 않고 더 좋은 학교를 만들어 나가는 목적을 위해서 의견을 내주신 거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어렵거나 불편해하지는 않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좋은 의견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학교 생활규정 개정하기 네, 삼 차시 어, 내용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